손에 손을 마주잡고 둘러싼 앳된 소녀 3명과 이들을 바라보는 한 할머니. 과거 일제 군부에 무참히 짓밟혔던 한국과 중국, 필리핀의 소녀들과 아픈 역사의 진실을 세계에 처음 알린 김학순 할머니의 형상입니다. 샌프란시스코 세인트메리스 스퀘어 공원에 위안부 기린비가 세워진 뒤 2년. 한국과 중국, 필리핀계 시민단체 등 300여 명이 모여 위안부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과 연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On that quiet. That 행사에는 일본에서 온 시민단체도 참석해 일본 정부의 진정한 사과와 반성을 요구했습니다. 일본의 학교で使う教科書には慰安婦問題がほとんど書かれてありません. 正しい歴史を隠すことによって, 日本の未来が一番の被害을受けると考えています. 샌프란시스코 위안부기림비는 지난 2017년 위안부 피해국 13개 나라 후손들이 힘을 합쳐 만들었습니다. 미국 공공 부지에서는 여덟 번째이지만 대도시에 세워진 건 처음입니다. 올해 8월에는 비영리단체인 김진덕 정경식 재단과 샌프란시스코 동포들이 샌프란시스코 자매 위안부 기립비를 서울 남산에 기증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때 우리 선조들이 100년 전에 이 하와이를 거쳐 처음으로 이 땅을 닿은 데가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이번 100년 되는 해 더욱더 큰 의미가 있고 우리 후손들이 더욱더 이런 것을 배워야 된다고. 이번 2주년 기념식에 맞춰 공원 입구에는. just because we build a memorial our job is not done our job is to continue to have the memorial galvanize the energy and power of the people around it wants them to all die because he knows we don't have a lot of time but we will never die because justice and truth never die 여전히 해결의 돌파구가 안 보이는 한일 간 위안부 문제. 하지만 아픈 역사를 기억하기 위한 공감대는 더욱 넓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화이트 월드 정용주입니다.